안녕하십니까, 중앙헬스 주치 닥터제이입니다. 오늘의 닥터제이의 돌직구 처방전, 잠버릇으로 살펴보는 건강입니다. 잠버릇도 수면의 질을 낮추는 큰 요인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험한 잠버릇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뇌파를 살펴보면 수면 상태에서도 뇌가 각성 상태로 깨어 있습니다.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교감신경이 흥분하는 것이죠. 이럴 땐 수면 효율도 떨어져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잠을 자도 잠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됩니다. 잠버릇이 수면 중 우리 몸을 회복하는 면역세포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이죠. 건강에 이상이 없어서 잠버릇이 생겼다면 원인 질환을 치료해야 합니다. 천식, 만성기관지염 등 호흡기 질환자는 수면 중 발작적으로 기침한다. 역류성 식도염, 누웠을 때 복부 압력이 높아져 더부룩한 증상과 기침이 발생한다. 아토피 피부염, 밤새 여기저기를 벅벅 긁는다. 뇌종양, 새벽에 뇌암이 높아져 극심한 두통 증상이 나타난다. 흔한 코골이, 잠꼬대, 이갈이 등 대수롭지 않게 여겨온 잠버릇들도 위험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. 코골이, 과연 소음만이 문제일까요? 코 점막 출혈이나 염증으로 비강이 좁아져 코골이가 발생하면 기도가 좁아지고 점차 혀뿌리가 공기의 흐름을 막아 수면 무호흡증으로 악화되고 혈중 산소 포화도가 낮아져 혈관이 두꺼워지고 혈압이 상승하고 심근경색, 뇌졸중 등 심뇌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. 잠을 자면서 심하게 뒤척거리거나 중얼거리는 잠꼬대를 한다면 렘수면 장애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. 렘수면 행동장애는 뇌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 퇴행성 뇌질환인 파킨슨병, 치매와 연관이 깊습니다. 이갈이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되는 잠버릇입니다. 구강 조직은 수직으로 가해지는 힘은 잘 견디지만 수평 방향의 힘에는 약하기 때문에 과도한 자극으로 치아가 깨지면 턱 좌우 균형에 문제가 생겨 안면 비대칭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낮은 베개를 베고 옆으로 누워 자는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. 머리 위치가 몸의 축인 척추보다 낮아지면 안압 상승으로 시신경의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시야가 좁아지는 녹내장 발생 위험이 상승하게 됩니다. 사소한 증상도 큰 질병의 단초가 될 수 있습니다. 건강하게 충분히 잠을 잤다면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밝고 낮에 커피를 마시지 않고도 학업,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잠을 오래 자도 개운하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면 잠버릇을 유심히 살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닥터제이를 꿀잠 자게 합니다.